어차피 우리 보병 거의 다 뒤졌으니까 그냥 싸우다 죽으세요. 빨리 끝내.
하나.
와우, 별무사 보소. 또 별무사는 잘 싸우네요.
아이고. 하나, 둘.
와우.
이렇게 둘 잡았다. 빙글빙글 돌아, 제발.
아, 죽었다.
준배가 4kill 하면 이김. 별무사 인당 5kill 하면 이김.
나 4kill 하면 이기. 나 지금 2kill 했거든? 오케이, 기다려봐. 하나 다 잡아온다.
아, 뭔 렉이야, 이게.
아, 근데 상대 진짜 바보같이 들어왔는데.
어!
뭐 나 날라갔는데 나?
아쉽네요.
일단 나 2kill 하고 좀.
뭐 용재 왜 여기 있어?
에휴. 로비에서 싸우면 밴하겠송.
아니 칼전은 아니지 임마. 3대1인데. 우리 용재님 니네 총 없잖아. 모두 각개 전투를 벌이시오 자네들.
아, 내가 두 명 따줬으면 그나마 할만하지 않을까, 얘들아? 아이고.